형.
이게 야,
이거 보통도 아닌가 보네. 인생은 고통이야.
몰랐어? 인생은 고통이야.
<laughs> 오늘은 3월 29일 토요일입니다. 지금 시간은 아침 5시 40분이고 오늘도 형들이랑 같이 안양천 뛰기로 했는데 일단 광명에서 오는 형아는 거기서 출발을 했고 저는 여기서 아마 광명까지 가는 길 중간에 아마 만날 것 같습니다. 합류해서 다시 쭉 다른 형들 있는 데까지 합류하고 돌아오면 오늘 한 25km에서 30km 정도만 딱 뛰고 올 생각입니다. 잔잔하네. 5km 630 페이스입니다. 630 페이스. 천천히 가고 있는데 화장실이 한 군데 있었으면 좋겠는데 진짜 안 춥다. 해 떠가지고. 근데 여기서 내가 핸드폰을 안 들고 와가지고 한번 엇갈리면 끝이야. 절대 못 만나. 자, 양쪽을 보면서 가야 돼. 아, 발걸음이 가볍습니다. 화장실 한번 갔다 왔죠? 좋아. 새 출발하는 거야 이제. 공현욱! 공현욱! 아닌가? 현욱이 형! 아니지. 만났네. 내가 눈이 더 좋았어. 뛰는 폼만 봐도 알겠다. 뛰는 폼만 봐도. 아, 와, 씨, 저 형광색 누구지? 와. <laughs> 저거 복마 그거 아니야? <laughs>
피니셔, 뭐? 피니셔요?
10km도 이거 줘요?
아니, 저희 풀마 당근하러 오신 분이에요. 안 살래요? 안 사네. 아니, 팔아 오신 분인데.
절로 가, 절로 가. 마음대로? 이제 따라갈게, 우리.
너 어디 갈 거야?
너 차 갖고 와. 차 어디 있어? 네 차 있잖아. 예?
예?
형차 우리 거 우리 아까 전에.
아니, 우리 차. 아하. 걸로 갈 거야. 나도 상관없어.
나도. 형이 인솔해. 피니셔니까.
근데 저로 가 그러면 가 당연히.
17km 뺐어, 나 이미.
예? 이미?
집에서 뛰었으니까. 2km.
너 집에서 뛰어갔어?
어.
진짜 뛰어갔어? 이런 거 그러면 이런 거. 뭐 이거 은행 냄새 뭐야?
아, 씨발.
방 깼니?
아니?
영양 먹고 방 깼니? 여기 그거 뿌렸어 지금.
나 안 뿌렸어.
아니 여기다 그거 뿌렸더라고. 얼음 같은 거.
걸음, 걸음, 걸음.
씨발 냄새.
저쪽은 더 심해.
아, 심해.
봐라. 어? 존나 씨발 3km 밖에서 너 알지?
나는 피니시야.
이 안양천변을 빨간색으로 <laughs> 너랑 윤석열 파.
저랑 홍준표인데요? 거기 나가시는 분 아니죠? 에?
영호야, 여기 대구티 얘 줘라.
알았어. 근데 버렸는데? 다시 형, 풀마 신청했다면서요.
출마 나갑니다.
형, 형 안 돼.
파이팅!
형 안 돼.
안 될 것 같아.
<laughs> 내가 말해줄게, 형 안 돼.
내가 응원해.
형도 나가기로 했잖아요.
나 떨어졌어.
아,
나만 떨어졌어.
사면 돼.
형, 근데 풀마만 떨어진 거 아니라면서요?
어?
딴 것도 떨어졌다면서요?
나 다 떨어져 요즘에. 요즘에 운수 좋은 날이야 지금. 떨어지지 마요.
불알 빼, 불알.
그럴 때라고.
그럼요, 형이 경쾌하잖아요.
아, 좋게 해주지. 근데 영호야, 너 유튜브 실패하면 언제 바꿀 거야, 그럼? 야.
다음번에. 다음번 찍을 때.
진지하게 얘기하는데 글이 안 보이더라고.
포이토잇 형이에요? 형.
이게, 야.
이건 고통도 아닌가 보네. 인생은 고통이야. 몰랐어?
인생은 고통이야. 7개월 전부터 왜 준비하겠니?
형이 그거 겪을 생각하니까 나 즐겁다, 형.
너무 무섭다 인간적으로.
아니, 얼굴 많이 빨개지겠네.
고글이 필요하긴 하겠네. 하자 이번에 100%로. 100로.
원아, 왜 7개월 전부터 20km, 30km씩 뛰는지 내가 알겠더라고.
형, 좌절스러워.
아, 진짜 가다가 울 것 같아서 그래.
울 수밖에 없어.
울 수밖에 없어요.
너랑 내가 5시간 이상은 못 기다려. 5시간 이상은 못 기다린다고.
나 무슨 소리야, 가서 뛸 건데.
성식이 형 뒤에서 바람이 안 불어. 성식이 형 뒤에 붙어봐. 바람이 안 불어.
방이 안 보여. 공기가 안 통해.
따라와, 이 새끼들아.
Aerodynamic이야. <laughs> 존나 멋있어. <laughs> 이겼어, 형이.
네, 이기세요. 끝.
아, 힘들어.
얼른 올라가?
들어가, 들어가.
거의 다 가고.
아, 힘들어, 씨. 아, 야, 너 잘 뛰네. 왜 이렇게 잘 뛰어?
성식이 왜 이렇게 잘 뛰니?
너 왜 이렇게 잘 뛰어?
제가 오늘 성식이 형 따라갔어요. 성식이 형 발 엄청 빨라요.
오늘 거의 530으로 뛴 거 아니야?
성식이가 항상 연습은 1등이야.
형들은 걸음걸이도 똑같네. <laughs>
커플 모자 썼네.
야, 기름 한번 내줘라.
바지도 커플이에요, 바지도.
기름값 한번 내줘. 출연했잖아.
기름값 내드리려고도 다음 주에 고향 같이 간다고 하는데.
형 고향 안 가요?
나 다음 주에 놀러 가.
연초로 간대.
우리 홍성 육아 예약했다 그랬잖아 그때 엄마 생일날.
놀러 가, 씨발년아.
형은 이제 타면 안 되겠다, 근데 차 그러면.
어?
형은 여기 안 가면 형 타면 안 되겠어.
부르주아 다 됐네.
우리 좋아요?
제주도 가고 너무 놀러 다녀 너.
그 다음 주에 제주도 가지.
와.
아, 그거 교육 가는 거야.
와.
되겠네.
진짜 교육 가는 거야. 긴장 아니야, 진짜 교육 가려고.
가족도 같이 가잖아요.
가족도 같이 가.
내가 씻어야겠네.
내가 교육 가려고 남잖아. 교육을 가는 거야.
근데 왜 발령을 안 돼?
되게 주셔가지고.
올라가야 돼.
아, 음료 한 잔 나와야 돼요?